안녕하세요, 빽꼼티비입니다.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불문하고 소개팅 받지 않는 이상 이성 만나는 거 참 쉽지 않죠. 그래서 떠오르는 게 소개팅 어플입니다. 워낙 다양한 어플이 있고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각 어플마다 스타일이 있죠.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방법만 잘 기억하신다면 어떤 어플을 하더라도 백 퍼센트 만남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열릴 겁니다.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되는 건 어느 정도 무조건 돈을 쓰시는 겁니다. 제발 여자 만나려고 어플 하시는 거면 돈 아끼지 말고 투자하세요. 모든 소개팅 어플은 돈을 쓰게 되어 있고 쓰는 사람이 안 쓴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매칭도 되고 연결될 확률이 높죠. 일단 연결이 돼야 만나던 꼬린을 하던 하니까 제발 돈 아끼지 말고 쓰시길 권장드립니다. 프로필은 얼굴 사진 두 장에 전신 사진 한 장 올리시면 되고요. 여기서 전신 사진 한 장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자든 남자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온 전신 사진이 있냐 없냐는 아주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그 외에 자기소개는 알아서 센스껏 작성하세요. 어차피 보여지는 사진이 중요한 거지 그 외의 내용은 잘 보지도 않습니다. 이후에 보통 남자들이 친구 요청을 많이 하죠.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자 프로필을 봤는데 자기소개에 맥주 마시기, 칵테일 마시기 등등 술에 관련된 내용이 있다던가 즉흥적인이라는 단어가 보인다면 무조건 친구 요청을 하세요. 뭐 전시회 관람, 이쁜 카페 가기, 강아지 산책 이딴 단어만 있는 여자들은 아무리 이뻐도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만나봐야 내용도 없고 흔히 말하는 씹선녀가 나올 테니 말이죠. 매칭이 되셨다면 어플로 대화 기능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플로 주구장창 얘기하지 마시고 무조건 카톡으로 넘어오세요. 카톡에는 보이스톡이라는 좋은 기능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통화도 이어질 수 있죠. 굳이 번호를 몰라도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여자들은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면 부담을 갖고 경계를 하지만 카톡 아이디 정도는 쉽게 오픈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무조건 번호 말고 카톡 아이디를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자연스럽게 몇몇 여자들과 카톡을 하고 있으실 겁니다. 절반은 오신 거고 이 부에서 어떻게 연락을 하고 만남까지 이어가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